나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눈부셔. 이거 하나만 기억해. 한 번쯤은 꼭 놀러와. It's my fiesta. It's my fiesta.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게 모두 대쳐. 여러 색깔들로 더 내가 빛날 때면 매일 그려왔던 진짜 내 멋을 가까이. Oh yeah. 지금 이 순간 나를 춤추게 해. It's my fiesta.
Fiesta 2팀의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?
우선은 이토 미유 참가자. 저는 1절까지는 그래도 당차게 소리를 잘 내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뒤에 애드립 라인부터는 솔직히 되게 많이 아쉬웠어서.
마스터들이 선택한 승리팀을 발표하겠습니다. 아이즈원의 Fiesta 무대를 한 두 팀 중 승리팀은
ミスをしていたことはあったんですけど、生き残りたいです。
1팀입니다.
같이 늘 노력해줘서 항상 감사했고요. 많이 수고했어, 얘들아.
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このチームで Fiesta を踊れてよかったです。絶対に残りたいです。
가디언 분들이 소녀들의 꿈을
유진 너무너무 유진이.